자, 오른쪽 모양의 뒤쪽에 쌓인 쌓기나무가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물음에 답하세요. 쌓기나무수가 가장 적은 경우는 뒤에 없다. 뒤에 아무것도 없다. 네. 그러면 1층에 5개 있죠. 5개. 2층에 3개 있어요. 그래서 8개. 그래서 가장 적은 게 8가지. 가장 많은 경우. 그러니까 숨길 수 있는 만큼 숨긴다는 얘기죠. 그럼 이제 여기서 보면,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거든요. 1, 1, 2, 2, 2. 그러면 이제 숨길 수 있는 게 요 2층 뒤에 숨길 수 있어요. 이렇게 1, 1 이렇게 숨길 수 있죠. 요 앞에 있는 거로 가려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렇죠? 3개를 더 숨겨져 있으니까 8 더하기 3에서 11개. 11개까지 쌓아도 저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.